안녕하세요. 시니어클럽 시클의 오입니다. 오늘은 씨지브이 영화 내에 위치한 키오스크를 통해 영화를 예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매를 위한 키오스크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오스크의 첫 화면에는 티켓 구매, 영화 상영 시간표, 예매 티켓 출력, 포토플레이 버튼이 보입니다. 티켓 구매, 영화 상영 시간표는 영화표를 구매할 수 있는 버튼으로 기능이 거의 유사합니다. 예매 티켓 출력은 사전에 인터넷과 핸드폰으로 이미 예매한 티켓을 출력할 때 활용하는 버튼입니다. 먼저 티켓 구매를 클릭해 보겠습니다. 상단에서 영화를 볼 위치와 장소, 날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원하는 장소와 날짜를 클릭한 후 동의하고 예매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인원수를 선택합니다. 경로의 경우 육십오 세 이상, 우대의 경우 장애인 혹은 국가유공자가 대상입니다. 경로의 경우 영화관 입장 시 신분증을 확인합니다. 그래서 꼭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영화관에 방문하셔야 합니다. 관람 인원만큼 좌석을 선택하고 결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. 결제 방법인 신용카드를 선택합니다. 하단에 카드를 넣습니다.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다음은 영화 상영 시간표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. 상단에서 영화를 볼 위치와 장소, 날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원하는 장소와 날짜를 선택하시고 동의하고 예매하기 버튼을 누릅니다. 관람 인원수를 선택합니다. 역시 경로의 경우는 육십오 세 이상, 우대의 경우는 장애인, 그리고 국가유공자가 포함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육십오 세 이상 경로를 선택하신 경우는 영화관 입장 시 신분증을 확인하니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하셔서 영화관으로 가셔야 합니다. 관람 인원만큼 좌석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결제하기를 누릅니다. 결제 방법인 신용카드를 선택합니다. 하단에 카드를 넣었습니다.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오늘은 씨지브이 영화관 내 키오스크를 통해 영화 티켓을 예매해 보았습니다. 주변의 친구분들과 가족과 함께 즐거운 영화관 나들이 어떠신가요? 그리고 먼저 영화 티켓을 예매해 두는 센스가 있다면 훨씬 더 좋겠죠? 시니어의 더 나은 삶의 질을 위해 시클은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